안녕하세요. 바느질쟁이 아줌마 예쁜곰팅입니다. 오늘은요, 단면 수세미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단면 수세미의 이름은 도톰한 단면 수세미고요. 이 단면 수세미는 수세미실 두 줄을 잡아서 떠 올리는 그런 형태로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단면 수세미가 되겠습니다. 총 6단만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는 그런 형태로 단면 수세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 도톰한 단면 수세미는요, 두 가지의 색상을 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는 색상으로 테두리까지 넣어주고요. 그 안쪽에는 포인트가 되는 색상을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도톰한 단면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모사용 6호 코바늘로 만들어 봤고요. 이 도톰한 단면 수세미의 크기는 지름은 13cm가 나오게 됩니다. 크기도 넉넉하고요. 두께감도 있는 그런 형태로 오늘은 단면 수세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저는 만드는 방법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톰한 단면 수세미 만드는 방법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안쪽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을 하나 가지고 오시고요. 그 안쪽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도 이렇게 두 줄을 잡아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는 매듭을 먼저 하나 지어주시고요. 매듭을 먼저 하나 지어 놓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사슬로 짧은 줄을 좀 만들겠습니다. 사슬은 총 5개가 필요합니다. 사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로 짧은 줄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엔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사슬에 바늘을 끼우셔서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하시면 작은 원이 하나 생기고요. 이 첫 번째 단은 이 작은 원 쪽에 코드를 넣어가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 시작하실 때는 한길긴뜨기 들어갈 거고요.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이 자리에서 사슬 3개를 먼저 주시면 돼요. 자, 사슬 3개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올려주시고요. 이 도톰한 단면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한 코를 뜨고 나시면 무조건 사슬을 하나 주시면서 사이를 좀 벌려주셔야 됩니다. 처음 시작하실 때는 사슬 4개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을 감아서 이 작은 원 쪽에 바늘을 끼우시고요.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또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2개의 한길긴뜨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로 또 사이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에서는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전부 8코가 필요합니다. 실을 감아서 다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세 번째 한길긴뜨기가 되고요. 그 다음엔 사슬이 하나, 그리고 네 번째 한길긴뜨기도 떠주세요.
자, 네 번째 한길긴뜨기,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엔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 그리고 사슬이 하나, 여섯, 사슬 하나, 그리고 일곱 번째 한길긴뜨기도 넣어주세요. 자, 일곱, 그리고 나서 사슬이 하나고요. 그 다음에 실을 감아서 마지막 여덟 번째 한길긴뜨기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를 주시면서 사이 벌려주시면 되고요. 자, 8코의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시면 첫 번째 단에 들어가는 코들은 전부 다 떴습니다. 이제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요. 마무리 하실 때는 기둥코를 찾으시고요. 기둥코 뒤쪽으로 바늘을 보내셔서 옆에 고랑 쪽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자, 이렇게 빼신 다음에 그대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빼뜨기는 걸어 빼뜨기를 한 거고요. 자, 두 번째 단 올라갈 건데요. 두 번째 단은 지금 이 빼뜨기 했던 자리에서 그대로 다시 기둥코 사슬을 주시면 돼요. 자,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 3개 주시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또 사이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시작하실 때는 또 사슬 4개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실을 감아서 이 앞걸어뜨기 했던 한길긴뜨기 앞에 있는 고랑에 바늘을 끼우시면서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엔 다시 사슬 하나로 사이를 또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랑 그 다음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가 남았고요. 다시 실을 감아서 편물 살짝 돌리시면은 옆에 한길긴뜨기가 있거든요. 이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는 앞을 걸어 다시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고 사슬을 하나 주시면 되고요. 실을 감아서 편물 살짝 돌리시고 바로 앞에 있는 고랑에 바늘을 끼우시면서 여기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가운데 부분에서 코가 늘어난 거고요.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셨으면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면 됩니다. 실을 감고 편물 돌리셔서 이제는 옆에 나와 있는 한길긴뜨기를 앞걸어 한길긴뜨기로 걸어서 떠주시면 돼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나서 사슬이 하나고요. 실을 감아서 그 다음엔 옆에 있는 고랑으로 가시면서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랑 사슬이 하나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에서는 한길긴뜨기의 개수가 총 16개가 나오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앞걸어뜨기 하고 그 다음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면서 코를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두 번째 단에서는요, 한길긴뜨기 전부 16개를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의 마지막 자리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습니다. 앞걸어뜨기 하나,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씩 뜨면서 왔고요. 맨 마지막엔 그냥 한길긴뜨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슬도 하나 줬거든요. 이제 두 번째 단을 마무리하셔야 되는데요. 마무리하실 때는 또 기둥코를 찾으시고요. 뒤쪽에서 기둥코 옆에 있는 고랑 쪽으로 바늘코를 빼셔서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자리에서는 앞걸어 빼뜨기를 할 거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단 올라가는데요. 지금 이 앞걸어 빼뜨기 했던 이 자리에서 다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사슬을 3개를 먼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까지 총 4개의 사슬로 첫 번째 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이 앞걸어뜨기랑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 사이 고랑에 바늘을 끼우시면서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를 그냥 넣어주세요. 자, 한길긴뜨기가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또 사이를 벌려주시고요. 실을 감고 지금 요 한길긴뜨기 바로 앞쪽에 있는 고랑에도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가 코가 늘어나는 자리고요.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시면 사슬을 하나 주시면 돼요. 자, 앞걸어뜨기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뜨고 나서는요, 일반 한길긴뜨기 두 개가 나오게 해주시면 되고요. 실을 감아서 편물을 살짝 돌리시고 이 옆에 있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다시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 양쪽으로 고랑이 나와 있는데요. 각 고랑에 한길긴뜨기는 하나씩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이 하나고요. 그 다음엔 실을 감아서 옆에 고랑으로 가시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이 하나가 나오면 되고요. 또 편물 돌려서 보시면 이 옆에 있는 애는 앞걸어뜨기를 했던 애라서 이렇게 앞으로 톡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앞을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면 돼요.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에 사슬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엔 옆으로 돌리셔서 이 옆에 있는 고랑부터는 그냥 한길긴뜨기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이 하나, 그 옆에 있는 고랑엔 한길긴뜨기 하나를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코가 늘어난 거고요. 그 다음에 사슬이 하나가 나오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떠주시는데요. 앞걸어도 한길긴뜨기 하나랑 일반 한길긴뜨기 두 개씩을 넣어주세요. 자, 이 세 번째 단에서는요. 앞걸어 한길긴뜨기랑 일반 한길긴뜨기 두 코가 들어있는 이 세 개짜리 세트가 총 8번 나오게 될 거예요. 한길긴뜨기 개수로는 전부 24개의 코가 나올 거고요. 이 마지막에 있는 자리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단의 마지막 자리까지 왔습니다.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서요, 일반 한길긴뜨기 두 코를 넣고요. 마지막에는 사슬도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요. 마무리 하실 때는 또 기둥코를 찾으시고요. 기둥코 뒤쪽에서 옆에 고랑 쪽으로 바늘을 빼시고 그대로 빼뜨기해서 마무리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요. 이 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운데에 들어가는 색상으로 세 단만 뜨고 나서 이제는 다른 색상을 하나 가지고 오셔서 네 번째 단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두리에 들어가는 색상의 실로 분홍색 실을 가지고 왔는데요. 같은 색이 아니라 조금 다르지만 비슷한 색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네 번째 단 시작을 하실 때는 어디서 시작을 하셔야 되냐면요. 앞걸어뜨기가 있던 곳 중에서요. 이 한길긴뜨기 오른쪽 고랑에서 왼쪽 고랑 쪽으로 바늘을 먼저 빼주시고요. 바늘 위에는 한길긴뜨기가 올라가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뒤에서 실을 걸어 오시면서 이 자리에서 빼뜨기로 묶음을 한번 해주세요. 자, 묶고 나면은 사슬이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사슬 두 개를 주시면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여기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사슬 3개로 시작을 할 거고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까지 총 4개의 사슬로 첫 번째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을 감고 어떻게 가셔야 되냐면 옆에 보면 한길긴뜨기가 있는데요. 이 한길긴뜨기를 뒤걸어뜨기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 자리에서 코를 늘릴 거고요. 뒤걸어뜨기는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 오른쪽 고랑에서 왼쪽 고랑 쪽으로 바늘코를 빼주시면 이제는 한길긴뜨기가 바늘 뒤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 상태로 실을 걸어서요. 뒤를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 주세요. 자, 뒤걸어뜨기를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한길긴뜨기 하나가 나오면은요. 실을 감고 지금 걸어놨던 한길긴뜨기를 다시 코를 떠주시는데 이번엔 앞걸어뜨기로 떠주세요. 자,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러면 지금 코 하나에는 두 개의 코가 걸려 있는데요. 뒤 걸었던 애가 하나 있고 그 자리에 다시 앞 걸었던 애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자리에서 코가 하나 늘어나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로 사이를 또 벌려주세요. 자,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 놓고요. 실을 감아서 옆에 코를 보시면 그냥 한길긴뜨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도 뒤걸어뜨기를 먼저 하나 넣어주세요. 자, 뒤를 걸어서 한길긴뜨기 이 자리에서 하나 떠주세요.
자, 뒤걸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또 사이를 벌려주세요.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주시면은요, 여기서 바로 실을 감아서 이번엔 지금 코가 걸려있는 그 한길긴뜨기를 앞걸어뜨기를 또 하나 떠주시는 거예요. 뒤걸어뜨기 하나, 앞걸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앞걸어뜨기도 하나 넣어주시고 사슬을 하나 주시면 돼요. 자, 이러면 가운데 부분에서 요 가운데 한길긴뜨기 두 코에서 코가 늘어난 거고요. 그 다음엔 실을 감아서 편물 살짝 돌리시면 얘는 앞걸어뜨기가 있던 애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앞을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만 넣어주시면 돼요. 이 자리에서는 코를 늘리지가 않을 거라서 여긴 그냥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실을 감고 편물 돌려보시면 옆에는 일반 한길긴뜨기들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한길긴뜨기를 뒤를 걸어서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로 또 사이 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실을 감고요. 지금 코를 걸어놨던 한길긴뜨기를 앞걸어뜨기도 하나 떠주세요. 앞에도 하나 뒤에도 하나 떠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앞걸어뜨기 한길긴뜨기 나오면은요, 사슬 하나 주시고 실을 감아서요, 옆에를 봐주세요. 그럼 옆에는 일반 한길긴뜨기가 있고요. 이 일반 한길긴뜨기는 뒤걸어뜨기를 먼저 넣어주시면 돼요. 뒤를 걸어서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고요. 실을 감고 지금 그 자리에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 자리에서 두 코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뒤걸어 하나, 앞걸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엔 사슬 하나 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감아서 옆에를 보시면 이 옆에는 앞걸어뜨기로 나와 있는 애라서요. 얘는 그냥 앞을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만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랑 그 다음엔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면 되고요. 이 네 번째 단에서는 이 가운데 부분이죠. 앞걸어뜨기랑 앞걸어뜨기 사이에 있는 이 부분에서 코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다섯 코가 한 세트가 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을 감고요. 옆에를 보시면 일반 한길긴뜨기 나오잖아요. 그럼 얘는 뒤걸어뜨기를 먼저 하나 떠주세요. 자, 뒤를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 사슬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로 한길긴뜨기 하나를 그 자리에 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앞걸어뜨기 하나를 떠주시고 사슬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을 감아서 옆에 보시면 일반 한길긴뜨기잖아요. 얘는 뒤걸어뜨기를 먼저 떠주세요. 자, 뒤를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 사슬 하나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앞걸어 한길긴뜨기도 하나 넣어주세요.
앞걸어뜨기로 한길긴뜨기 떠주시고 사슬 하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다시 옆에를 보시면 앞걸어뜨기 나와 있던 자리는 그대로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고요. 이 자리에서 코를 늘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사슬 하나로 사이만 벌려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늘려가면서요. 끝에 자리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단의 마지막 자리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습니다. 앞걸어뜨기하고 앞걸어뜨기 사이에 이렇게 네 코를 만들었는데요. 뒤에서 보시면 뒤걸어뜨기들만 보이게 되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앞걸어뜨기 코들이 전부 다 보이게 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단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요. 네 번째 단을 마무리 하실 때는 기둥코를 찾아주시고요. 이 기둥코 뒤에서 옆에 고랑 쪽으로 바늘을 빼셔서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네 번째 단까지 떠주시고 나면은요, 이제 다섯 번째 단에서는 코늘림이 없는 단이 됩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먼저 올려주세요. 자, 기둥코로 사슬 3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로 또 사이 벌려주시면 돼요. 자, 다섯 번째 단에서는요, 이 나와 있는 코대로만 한 단씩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첫 번째는 뒤걸어뜨기로 되어 있는 한길긴뜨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뒤를 걸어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면 돼요. 뒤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로 또 사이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있는 코를 보시면 얘는 앞걸어뜨기거든요. 그래서 얘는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단에서 코수를 좀 많이 늘려놔서요. 다섯 번째 단에서는 코수 늘림이 없어도 모양이 예쁘게 나오게 됩니다. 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를 뜨고 실을 감아 놓고요. 옆에를 보시면 이 옆에 있는 애는 뒤걸어뜨기잖아요. 그래서 얘는 뒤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를 그 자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뒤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이 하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그 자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앞걸어뜨기 하나 떠주시고 사슬이 하나고요. 그리고 편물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 앞걸어뜨기 옆에 바로 앞걸어뜨기가 있어요. 얘는 그대로 앞걸어뜨기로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앞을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요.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뒤걸어뜨기가 있고요. 뒤걸어뜨기 자리에서는 뒤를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만 넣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걸어뜨기를 떠주시면 되죠.
다음 코는 앞을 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주시고요. 실을 감아서 옆에 보시면 여기 뒤로 가 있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뒤걸어뜨기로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걸어뜨기를 떠주시고 사슬 하나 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 단은 이 나와 있는 대로만 그대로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사이사이에는 사슬을 하나씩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늘림 없는 단입니다. 다섯 번째 단은 이 마지막 자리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어서 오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단의 마지막 자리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습니다. 마지막에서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로 사이도 벌려놨어요. 이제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요. 마무리 하실 때는 기둥코를 또 찾으시고요. 기둥코 뒤쪽에서 옆에 고랑 쪽으로 바늘코를 빼셔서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빼뜨기 하시고요. 그 다음엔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 이 실도 잘라주시면 돼요. 포인트가 되는 색상의 실로는 딱 두 단만 뜰 거고요. 그리고 나서 테두리만 넣어주시면 이 도톰 단면 수세미 전부 다 끝이 납니다. 뒤에 있는 이 자투리 실들은 한 번에 정리해 주셔도 되고 나올 때마다 미리미리 정리를 해주셔도 돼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두리 한 단만 넣어주시면 모양이 전부 다 완성이 되고요. 가운데 들어갔던 색상 다시 가지고 와서 테두리 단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들어갔던 흰색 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두 줄이죠. 얘네들 테두리 단도 두 줄로 코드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우선은 시작을 하실 때는 아무 데서나 시작하셔도 되는데요. 앞걸어뜨기가 있던 쪽에서 시작하시는 게 편하십니다. 그래서 이 앞걸어뜨기 있는 코들 중에 하나에 오른쪽 고랑에서 왼쪽 고랑 쪽으로 바늘코를 빼시고요. 그 다음에 흰색 실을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여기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매듭을 지우셔서 여기서 코를 넣어주시는데요. 이 단면 수세미에 고리를 넣어주실 분들은 여기서 고리를 바로 만들고 나서 테두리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맨 마지막에 고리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처음 시작할 때 고리를 넣고 그 다음 단을 그 다음 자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 고리사슬을 먼저 만들 거고요. 고리사슬은 총 18개의 사슬로 긴 줄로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3개, 4개, 16, 17, 18. 자, 이렇게 18개의 사슬로 길게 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처음 묶었던 자리에 다시 한번 바늘을 끼우셔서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앞을 걸어서 고리가 하나 나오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빼뜨기를 하시면서 처음에 고리를 먼저 만들고 시작을 할 거고요. 꼬랑지 실은 나중에 이 마무리 실하고 같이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실은 이렇게 좀 빼놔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를 넣어 주시는데요. 테두리는 사슬줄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우선 사슬 3개가 필요하고요. 사슬 하나, 둘, 3개로 줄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어디로 갈 거냐면요. 옆에 있는 코를 보시면 이게 뒤걸어뜨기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뒤걸어 빼뜨기를 해주세요. 뒤쪽에서 이렇게 바늘을 끼우셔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면서 코 위에 고리를 하나 달아주시고요. 빼뜨기가 되면 다시 사슬 3개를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사슬 3개로 줄처럼 짧은 줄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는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앞을 걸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지금 이 테두리는요, 프릴 모양이 나오게 만드는 중이라 뒤걸어뜨기 했던 곳은 뒤쪽으로 빼뜨기고요. 앞걸어 나온 쪽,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있던 쪽은 앞으로 빼뜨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주시고 옆에 보시면 이게 뒤걸어뜨기잖아요. 그러면 뒤쪽으로 뒤걸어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하나, 둘, 셋 하셔서 사슬 3개로 또 줄 만들어 주시면 다음 코는 앞걸어 한길긴뜨기잖아요. 그러면 앞을 걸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하셔서 옆에 코를 보시면 여기 또 앞걸어뜨기죠. 그럼 여기는 또 앞걸어뜨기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나와 있는 코들은요, 앞걸어뜨기로 나와 있으면 앞걸어 빼뜨기고요. 뒤쪽에 있으면 뒤쪽으로 빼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자, 사슬 3개 주시고요. 그 다음 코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있죠. 그럼 얘는 뒤쪽으로 걸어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테두리를 좀 달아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사슬 3개짜리 줄들을 걸어서요, 테두리 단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나와 있는 코대로 빼뜨기도 그 자리에 넣어주시면 돼요. 사슬 3개짜리 줄 만드셔서 바로 빼뜨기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앞걸어뜨기가 있던 곳은 앞걸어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두리 달아서 끝에 자리까지 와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있는 자리까지 코드를 다 넣습니다. 사슬 3개짜리로 줄들을 전부 다 걸어서요. 이 테두리도 프릴처럼 보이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레이스 모양처럼 만들어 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사슬 3개짜리 줄입니다. 얘를 마무리하실 때는 처음에 이 고리를 만들었던 애를 보시고요. 이 고리 뒤쪽에 바늘을 끼우셔 주시면 돼요. 끼워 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자, 여기서 빼뜨기를 하면서 이 줄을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 이제 이 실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서 이 테두리가 전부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는 이 자투리 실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흰색 실로 이 테두리를 떴던 애는 사슬줄만 떴기 때문에 실 정리하시기가 조금 애매하신데요. 이 테두리만은 제가 돗바늘 연결 안 하고 그냥 묶어서 꼬랑지 실을 잘라내겠습니다. 우선 처음 시작할 때 나왔던 꼬리실하고 끝나면서 나왔던 꼬리실 두 줄을 잡으셔가지고요. 이 자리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자, 우선 양쪽으로 잡아서 원을 만드시고 원 안쪽으로 꼬랑지 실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우선 이 꼬리가 하나 바깥쪽으로 나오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꼬랑지 실도 바깥에서 이번엔 안쪽으로 넣어서 감아주세요. 이 원 안에 감아서 이렇게 실이 많이 감겨 있는 상태로 그대로 당겨주시면 돼요. 바싹 당겨주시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시면 이 매듭은 웬만해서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나서는 꼬리실은 여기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꼬랑지실은 묶어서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엔 색상을 바꾸면서 나왔던 애들은요, 돗바늘을 갖고 오셔서 이 코들 사이로 숨겨 주셔야 됩니다. 자, 돗바늘에 꼬랑지실을 끼웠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이 같은 색상이 있던 자리에 이 꼬랑지 실들을 숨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 꼬리실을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안쪽에 꼬랑지 실을 정리를 하면서 이 도톰한 단면 수세미는 끝이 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일반실로 떴던 애는 내려놓고요. 우리 수세미실로 떴던 애 보시면 이 흰색 테두리가 레이스처럼 보이죠. 그래서 모양이 좀 더 예쁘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톰한 단면 수세미가 완료가 됐고요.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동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